스터디를 하게 되면 좀
열심히 하겠는데요.
아니, 시장님이 자꾸 그렇게 하시잖아요. 몇 명씩 나와서.
그,
그럼요. 그래야 되죠. 뭐 그렇게 해서.
아, 아,
그래서 다양하게 하면 돼.
네, 네.
이제, 이제 그렇게 되면은, 어, 이제 그렇게 되면은 개인 연습을 더 많이 해야 돼.
앉아서 또
왜냐면은 혼자 혼자 해, 어, 틀리는 게 표시가 너무 나기 때문에
더 열심히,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.
맞아요, 맞아요.
연습을 더 열심히 해야 돼, 수업을.
음, 진짜 그러네.
맞아요.
빡세게 해요.
아마 저 우리가 이렇게 저 세계 한번 저 사례를 이 줌으로 이 합창 연습을 하는 사례가 혹시 있을지도 몰라요. 그 한번 좀 찾아가지고 하여튼 연구하면 이게 뭔가 좀 이 코로나 시대에 좀 재밌는 new no, normal이지. New normal을 우리 청춘 합창단에 한번 만들어 봅시다.
뭐, 그렇죠. 이런 기회란 게 주어졌으니까.
음.
음.
그럼요. 우리가 택, 택해야죠.
<laughs> 아니, 근데 아주, 아주 새롭고 재미있습니다.
내가 볼 때 이거, 어, 아, 재밌네요. 이거 운영위원회는 무조건 이거 가지고 가능하리라고 보고, 운영위원회는 전혀
맞아요.
예, 운영은 충분하죠.
문제가 없지. 어, 맞아.
충분하죠.
음.
그럼요. 그게 뭐, 소파에 앉아서 편한 자세로 그냥, 아, 제, 저, 참고로 제 이거 메리야스 아니에요. 제가 메리야스 아닙니다.
네,
메리야스 아니, 그냥 편한 그 하얀 티예요. 참 오래된 건데.
아, 지휘자님, 이거, 이거 제가 지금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이거 유튜브에 올라갑니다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요.
안 돼, 안 돼.
<laughs> 아, 아니, 하여튼,
이주연 씨 음소거를 누르세요. 이주연 씨 소리가 안 들려.
음, 어쨌든, 어, 새로운 시도, 정말로 우리 이게 평균 연령 육십칠 세 합창단이 이런 시도를 했다는 것 자체도 이게 내가 봤을 땐 뉴스,
간식은 알아서 드시고.
간식은 각자
좀 더 찍어.
찍어 동영상 찍었잖아.
그리고 간식도 서로 공유해줘.
더, 더 찍으라고.
뭐를 자기.
정도로 하고, 일단은, 어, 예, 일단은 그, 우리 그 진관 저 님이 좀 해주시든가, 어, 요 한 그 결과를 간단하게 요약해서, 어, 난 뭐, 저, 저 영상으로 일단, 어, 저 만들고 있으니까, 그, 하던, 그거 가지고 하여튼 단원들이, 어, 좀 여- 여기에 이제 그 관심을 좀 가질 수 있도록, 어, 그렇게 좀 우선은, 어, 그렇게 하고, 그 다음에 방법론을 계속해서 좀 연구를 좀 합시다.
예. 아, 성공적입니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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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알겠습니다.
그러니까.
네.
네.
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주 뭐, 네.
그래요. 수고하셨습니다. 자, 빠이빠이.
Bye, bye.
Good night.